안녕하세요. 혜원컨설팅 연구소에서 들려드리는 시사와 정법을 바탕으로 하는 인문학 시간. 오늘은 옹야편 논어 어, 스물일곱 번째 문장이 되겠는, 되겠는데, 옹야편은 총 스물여덟 번째 문장이 있습니다. 오늘은 보니까 중용에 대해서 말하고 있네요. 중용. 어, 우리가 불교에서는 중도를 하고 어, 공자의 가르침, 즉 유학의 가르침의 입장에서는 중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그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자활 중용지위덕 야기지이호와 민성구이라라고 되어 있네요. 에, 먼저 글자 그대로 해석을 해보면 중은 가운데 의미잖아요. 즉, 어, 뭐 어떤 과녁을 맞추는데 딱 가운데 이걸 의미하잖아요. 근데 화살을 지나갔는데 에, 딱 맞추면 되는데 에, 뭐 옆에 맞추거나 이렇게 맞추나 그럼 못 맞추잖아요. 그렇죠? 어, 쉽게 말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중은 뭘 하냐면 우리가 과부족이 아니에요. 과, 과, 지나친다, 부, 부족하다. 근데 과부족이 없는 것이 바로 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교에서는 즉 과부족이 없는 상태, 지나침도 없고 또 부족함이 없는 그런 것을 중이라 얘기를 합니다. 이 불교에서 부처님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수행을 하는 입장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니까 과거에 수행을 하면 고행을 하잖아요. 그렇죠? 고행. 고행. 또 뭐 육사외도를 보면 뭐 너무나 어, 안락을 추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은 너무 고행을 자기 몸을 너무 혹사시켜서는 안 되고 너무 내 몸을 안락하게 하면 안 된다. 약, 양극단을 예, 극복하는 것이 바로 중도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예, 유교에서는 과부족이 없는 상태를 중이라고 얘기합니다. 너무 지나침도 안, 안, 하면 안 되고 또 부족하지 않냐 것. 그 용은 뭐냐면 이, 이때 용은 우리가 고용한다는 의미 있잖아요. 쓰다라는 의미도 있는데 채용하다는 의미인데 여기서는 그, 이 용은 평상이랍니다. 평상심 또는 항상이란 그런 뜻입니다. 항상. 용이란 글자를 찾아보면 평상, 항상. 그러니까 중용이라고 하면 평상시에 항상 그런 과부자, 과부족이 없는 그런 상태를 하는 것을 이제 중용이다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중용지위 위덕이라 얘기를 하네요. 그러니까 중용은 지, 지는, 요 지는 접속사 역할을 하는 거고, 중용이라는 것은 덕을 함에 있어서 그 지, 요 지는 지극한 의미거든요. 지극한 의미다. 요거는 이제 어조사이니까. 그러니까 중용이라는 것은 덕을 베푸는 데 있어서 가장 최고의 항목이다라고 그런 얘기를 하네요. 우리가 덕을 베푼다, 덕을 베푼다. 뭐 어떻게 덕을 베푸는 것이냐? 덕을 베푸는 데 입장에서 두 가지로 해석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뭐 덕을 베푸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미덕이 중용이라고 할 수도 있고, 덕을 행하는 데 입장에서 어떻게 하는 것이 이 덕을 행하느냐, 바로 중용을 하는 것이 바로 덕이다 라고 그런 얘기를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중용은 덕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그 정확한 것이다. 가장 최고의 것이다. 근데 민선구이라, 민은 백성 민자인데 선은 롯데 빛날 선자잖아요. 뭐 생선선자도 되고, 또 여기서는 생선선자는 그럼 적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적다. 적다는 의미. 그러니까 부, 오래됐다. 그러니까 백성이 에, 그런 중용의 덕을 베푸는 입장에 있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적은지 오래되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이런 뜻인 것 같아요. 뭐 공자께서 하는 얘기가 과거에는 중용을 많이 이 실천하는 사람들이 많았나 봅니다. 근데 요즘은 중용의 덕을 실천하는 사람이 참 에, 적구나. 과거에 그렇게 중용을 덕을 에, 베푸는 사람이 많았는데 요즘은 적구나. 그러니까 적은지 덕을 중용을 실천 안 한 지가 참으로 오래되고 있다. 바로 그런 의미로 보는 것 같아요. 이 지난번에도 비슷한 얘기를 한 것 같은데, 뭐 요즘 애들 뭐 말이 안 듣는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공자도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뭐 요즘 애들이 말을 안 듣는다. 요즘 세상 사람들이 참 말세다. 근데 공자 돌아가시고 거의 삼천 년이 된 지금도 보면 요즘 애들이 말을 안 듣는다 뭐 등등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어. 근데 이제 에, 어느 그 말은 어떤 식으로 받아들이냐면, 그래 저건이 중용의 덕을 많이 한번 베풀어라 그런 의미겠죠. 그렇죠? 어, 중용의 덕을 많이 베풀어라. 어느 것도 지나치지 아니하는 것이 바로 불교에서는 중도를 깨닫는 것이 최고의 깨달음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어. 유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중용을 과연 실천하는 게 가장 깨달은 거다. 바로 어, 그게 바로 일단은 아까 덕을 베푸는 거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중용을 베푸는 거예요. 어느 것도 지나치지 않냐 하는 것. 하나만 얘기를, 음, 비슷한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아, 에, 어느 한 곳도 지나치다라고 얘기를 할 때 여러분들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예를 들어서 누가 잘 산다 라고 했었을 때 진짜 잘, 나보다 잘 산다. 그러면 이 잘 사는 걸 이 사람들이 미워한다. 미워하면 여기 아까 말한 가부족, 가부족의 내 마음 상태가 너무 지나칠 수도 있겠죠. 그렇죠? 어. 또 부족이란 말은 부자가 됐다. 아무 내한테 아무 관, 내가 아무 관심을 안 가지면 또 부족이겠죠. 그렇죠? 그럼 어떻게 했느냐? 왜 이 사람이 부자가 됐는지 그 원인을 살펴보고 나도 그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중, 이 과부족이 없는 상태 중용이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내한테 어려움이 왔다. 뭔가 그러면 이, 그 어려움에 대해서 무시해버리면 부족이겠죠. 그렇죠? 왜 내한테 어려움이 왔을까라고 안달부달 한다 그러면 너무 과하겠죠. 그렇죠? 근데 내한테 어려움이 왔으면 내가 왜 이, 이 어려움이 왔는지 원인을 분석하고 다음에는 그렇게 어려운 짓을 하지는 않겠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술을 좋아하는데 술을 많이 먹다 보면 술병이 있잖아요. 어. 그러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 술을 먹, 먹는다. 그러면 이, 너무 지나친 거겠죠. 그렇죠? 어. 부족이라는 것은 잊어버리는 거겠죠. 술 먹는 그, 그 아픈 원인에 대해서. 그러면, 그러면 안 되지 않냐. 저는 그런 쪽으로 이제 현대 응용학의 차원에서 한번 이런 식으로 한번 풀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용의 도리라는 것은 과부족이, 과부족이 없는 상태, 과부족이 없는 상태를 중용해야 하는데, 우리가 비슷한 말로 공부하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과공비례예요. 너무 공이 과하면 비례, 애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어, 어, 그처럼 일상생활 살면서 그렇게 너무 무시하는 것도 안 되지만 너무 거기에 대해서 빠져 있어도 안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에, 세상사 아, 어떤 환경도 내가 만든 환경이고 내 앞에 보이고 들리는 것들은 다 공부거리거든요. 하나하나 생김새를 잘 그 상대가 어떻게 파악하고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하나하나 내가 느끼고 파악하고 있으면 그에 따라 내가 적게 적소하게 내가 잘 대응을 하면 상대한테 나한테 좋은 호감을 갖고 그런 상대도 나한테 좋게 베풀지 않겠냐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저는 이제 과거에 직장 다닐 때 우리 직원들한테 뭐를 얘기를 하고 나면 거래처는 어떤 사람들이냐 그런 얘기를 해주거든요. 어떤 사람이냐, 불가권 불가원을 해라 말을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불가권 너무 가까이 하지도 말고 불가원 너무 멀리 하지도 말아라. 너무 가까이 하게 되면 거래처가 나를 만만하게 볼 것이고, 불가원 너무 멀게 하면 또 상대와 나의 관계가 멀어질 수 있으니 항상 불가건 불가원 너무 가까이 하지도 말고 너무 멀리 하지도 말라. 적당한 거리를 두어라. 바로 그것이 바로 중용의 덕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옹야편 스물일곱 번째 문장은 한 요런 정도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다시 한번 여러분 읽어봐 보시면 어떻겠나 생각되어집니다. 감사합니다.